안녕 얘들아. 이번 주도 어김없이 스크래치 거꾸로 교실 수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에서는 지난번과 좀 달리 선생님이 예제를 미리 먼저 만들었어요. 자, 열기에서 선생님이 만든 예제를 한번 먼저 볼게요. 불러오기, 열기를 하면 이렇게 선생님은 스크래치를 주로 바탕화면에다 저장하거든요. 바탕 미로게임 예제 확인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 한번 실행해 볼게요. 어떤 거냐면, 자, 이렇게 미로가 있고 여기 쬐끄만한 자전거가 하나 보이죠? 이 자전거를 키보드 왼쪽 화살표를 누르면 이렇게 십만큼씩 움직여요. 한번 누를 때마다 위로 가면 위로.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자전거가 화면 왼쪽 하단에 빛이, 어, 저 우산 같은 거 보이시죠? 여기까지 와야 최종 목적지인 거예요. 그런데 지금 선생님이 왼쪽으로 누르면 왼쪽으로 가고, 위로 가는 화살표를 누르면 위로 가고, 또 아래로 화살표를 누르면 아래로 가고, 오른쪽으로 누르면 오른쪽으로 십만큼씩 움직여요. 자, 근데 여기서 너무 이렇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어, 이 미로 블럭 연두색에 닿으면, 미로에 닿으면 지금 스프라이트 아마 요거, 요거 거예요. 스프라이트 일이네요. 미로에 닿으면 아웃이에요. 한번 닿아볼게요. 그랬더니 소리가 좀 나고 이런 거, 너 죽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라. 이 초가 말하고 초기 세팅이 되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음, 이 자전거가 원래대로 잘 왔다면, 아이고! 아마 여기 여러분들한테는 소리가 잘 안 들리겠는데 소리도 있어요. 자, 이제 만약에 이번에는 제대로 해볼게요. 자, 저 우산까지 가보겠습니다. 쭉 가서 쭉 와서, 자, 우산을 건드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good, good 하는 글자가 보입니다. 선생님은 이번 미로게임 예제를 통해서 우리 어린이들한테 키보드 이번 이벤트를 가르치고 싶어요. 키보드 이벤트가 선생님 마우스 포인터 보세요. 이렇게 고가를 쓴 모자 모양의 이 명령어 블럭을 이벤트 블럭이라 그래요. 제어 블럭에 있고요. 클릭이 되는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스페이스 키를 누르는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스프라이트 투가 클릭되었을 때, 그리고 방송을 받았을 때, 방송을 하는 이벤트가 있을 때, 그래서 이벤트 블럭은 총 네 개예요. 하나, 둘, 셋, 네 개. 방송까지요. 자, 그러면 어, 지금 한번 음, 선생님 코드 좀 볼게요.
미로 게임아, 하여튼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 너는 지금 자전거 스크립트야. 자전거 너는 엑스 이백사, 이백십사, 와이 칠십삼 쪽 아까 여기겠죠? 하고 왼쪽을 바라봐. 자, 이게 마이너스 구십이 왼쪽이죠. 하여튼 이게 초기 세팅이에요. 하여튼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 이 상황이 되어야 돼요. 그리고 이 자전거는 왼쪽 화살표 키가 누르면 왼쪽으로 십만큼씩 움직여요. 그런데 만약 스프라이트 일에 닿으면, 즉 미로 블럭에 닿으면 벽에 닿았다 방송하는 거예요. 그럼 벽에 닿았다 방송이 뜨면 아까 그 태양이 뜨는 거죠. 그런데 스프라이트 삼, 우산에 닿았다면 다 왔다 방송에서 아까 다 왔다에 해당되는 방송을 듣고 good, good이 나타나는 거죠. 숨어 있다가. 그런데 왼쪽 화살표만 이렇게 할 수 있느냐? 아니다. 위쪽 화살표. 그런데 여러분 좀 잘 보면 알겠지만 위쪽, 왼쪽, 위쪽, 아래 화살표가 블럭이 거의 명령어가 똑같아요. 요거 하나만 제대로 작성을 해놓고 나중에 복사해서 붙이기 하고, 붙이기 하고 조금만 수정해주면 되겠죠. 자, 요 왼쪽 화살표 키 눌렀을 때 잠깐 다시 한번 볼게요. 자전거야. 왼쪽 화살표 키가 누르면 너는 왼쪽 방향을 봐. 그리고 십만큼 움직여. 그런데 만약 미로 블럭에 닿으면 벽에 닿았다고 방송에서 방송을 해. 방송을 하면 나중에 이제 얘가 뜰 거예요. 여기 태양이요. 그리고 또 만약에 스프라이트 삼, 즉 우산의 최종 목적지의 그림에 닿으면 다 왔다 방송에, 다 왔다가 방송이 되면 얘를 만들 거야. 자, 그러면 태양 스프라이트 한번 볼게요. 태양아, 넌 하여튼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 숨어 있다가 벽에 닿았다, 즉 자전거가 벽에 닿았다고 방송이 뜨면 그때 보여지고 끝날 때까지 요런 소리를 좀 내라. 그리고 너 죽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라 말하고 너는 숨고 얘가 태양이 다 말했다 라고 방송이 끝나면 자전거가 다시 이쪽으로 가게끔. 자, 보세요. 자전거는 그래서 나중에 밑에 보면 어떤 이벤트가 있냐면 태양이 다 말했다를 받으면 다시 원위치로 가서 마이너스 구십 도 보고 서 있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요 우산 스, 어, 스크립트 한번 볼게요. 아이고, 자, 우산이 아니구나. 여기네. 자, 만약에 어, 다 닿으면 자, 얘를 한번 볼게요. Good good 글자야, 너는 처음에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 숨어 있다가 다 왔다 라는 명령어를 받으면 그때 보이고 이런 소리를 내라. 자, 지금 선생님 코드 블럭이 조금 어, 너무 오른쪽으로 치우쳤죠. 그래서 여기다 오른쪽 버튼 누르면 스크립트 정리하기 명령어가 있어요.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이렇게 예쁘게 갑니다. 자, 요런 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선생님 거 저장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선생님 첫 번째 동영상은 여기까지.